어유, 어유.
어머. 근데 애들이 체격 조건이 진짜 좋은데. 어머머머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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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스톱. 은빈이 이리 와봐. 그래서 리시브하는 사람 봐야 돼.
네.
리시브하는 사람 보면 공이 어디쯤 떨어지겠다? 얘가 토스를 편하게 하겠구나, 나쁘게 하겠구나도 당연히 내려오면서, 그치?
야.
와봐, 다시.
진지하다, 애들이.
그렇지.
아이고야.
가르친다 생각하고 간 게 아닌데 이제 지도자를 해놔서 그런지 가서 딱 보니까 눈에 보이는 거는 예, 뭔가 가르쳐주고 싶고 그렇더라고요.
어. 아, 보이지. 그럼. 어, 잘했다.
예. 좋아. 잠깐 스톱.
진식이 오라버니, 아.
잠깐 스톱. 이 아저씨, 이 아저씨 때리는 거 봐봐. 규민아, 짧게 줘, 짧게. 던지는 거랑
누구야, 누구야? 누구시?
신진식 씨.
아, 역시! 아, 그럼!
야, 야, 저런, 저렇게까지.
놀랬네.
아니, 초등학교 네트에서 저럴 일이냐고요. <laughs>
아니, 애들이 너무 놀랐어요, 지금. 이 미터 네트에!
얼굴 빨개지셨어.
아니, 나보다 잘 때려.
얼굴 빨개지셨어. 내가 봤을 때 최고다, 최고, 최고로 잘 때렸다 지금.
오. 대단하다, 애들.
어우, 좋아.
멋지다.
아, 근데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알려주는 대로 금방 습득하고, 예, 금방 따라와요.
바로 흡수하네요.
금방 따라오더라고.
쟤 뭐야? 나보다 잘해.
아유, 좋다.
삼 인 수비, 삼 인 수비를 세 두 점씩 만들어.
삼 인 수비, 삼 인 수비. 삼 인 수비, 삼 인 수비.
야야, 잘한다, 애들.
어이, 수비 좋아.
이쪽! 너무 잘한다.
네, 말따라고! 말따라고! 그렇지!
그렇지. 좋아.
더 수비!
야, 진짜 완전 쪽집게 과외다.
오, 그렇네.
맞춰야지! 연결하고, 그렇지!
나가, 나가. 야, 이거 언제 받아보겠어, 이런 거를.
이제 언제 받아보겠어.
맞아, 맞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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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자꾸 어떻게 잡아?
오, 실력이 느는 게 느껴지네.
미안, 미안, 미안.
어? 좋아. 올려. 예. <laughs> 나 안 맞아. 안 맞아, 어떻게. 어이, 수비 좋아. 가야지, 안 갈 거야? 야, 쳐.
아이고야.
와, 아, 바꿔! 아, 이쪽 바꿔!
자, 때려줘.
아, 바꿔!
야.
아, 이 정도 받아야지. 배구 선수가 이거 못 받아? 배구 선수가 이거 못 받아?
으쌰. 내가 넘어질 뻔했네.